자, 이제 네이마르 얘기 해보려고 합니다. 네이마르가 그 로마리오랑 이렇게 1대1 인터뷰를 해서 화제가 됐었는데
첫 에피소드. 그 팟캐스트 채널의 그 첫 편은 네이마르 인터뷰예요.
아, 호마리오 팟캐스트 채널이야?
예.
유튜버야.
되게 되게 웃겨요.
<laughs>
유튜브야?
유튜브 다 있어요.
얼마나 재밌을까? 호마리오 제작진들이랑 얘기해서 첫 번째 게스트 누구 부를까? 놀고 있는 애들 누가 있지?
그 네이마르 요즘 뭐 얘기가 많습니다. 사실은 최근에 알힐랄 감독 현재 네이마르 사우디 리그 수준이 아니라서 명단 제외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현재로서는 이제 사우디 리그에서 네이마르가 뛸 수가 없고 올해는 두 경기만 뛰고 그것도 교체이었고 그리고 11월 이후에 계속 그 허벅지 부상 중이라 지금 안 뛰고 있는데 너무 안타깝죠, 사실은.
사실 네이마르 지는 1년은 경기 몇 개밖에 안 됐어요.
7개.
사우디에 가는데 사우디 리그도 뭐 아무것도 보여주지도 않고 당연히 부상을 벗으니까 제한이 있지만 근데 옛날에 PSG 시절도 보면은 출전율이 그렇게 높지 않잖아요.
지금은 사우디는 이제 두 시즌 뛰었어요. 첫 번째 시즌은 52경기 중에 5경기 뛰었고 10%, 그리고 이번 시즌 8%, 26경기 중에 2경기 뛰었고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왔다 갔다 했는데 보통 50% 정도. 예.
58% 넘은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10경기 중에 6개 정도 뛴다.
예, 넘은 저거. 여섯.
그래도 뭐 네이마르 정도면 사실 나쁘지 않죠. 제가 구단주나 감독 입장에서는 최고 폼의 네이마르 10경기 중에 6경기에서 쓸 수 있다?
그렇죠.
나는 쓰겠다.
근데 중요한 게 이제 파리 생제르맹에서 그 반 정도 뛰었는데 항상 중요하지 않을 때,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 이제 부상 회복해서 시즌 초반에 뛰다가 이제 챔피언스리그 토너먼트 될 때는 항상 없었으니까 아쉬움이 많이 남는데 그 브라질에서 그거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네이마르 그냥 좀 아쉬운 선수예요. 좀 아쉬워요 사실. 기대만큼 뛰지도 않고. 예, 아무래도 경기 뛰면은 잘하기는 하는데 근데 그 비율이 너무 낮아요. 그럼 그냥 50%밖에 뛰지 않은 선수는 그런 반값으로 구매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
본인이 지금 호마리오랑 인터뷰에서 그렇게 얘기했지. 내가 2025년에 최고의 시즌을 뛰고 월컵을 위해서 2026년 월컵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겠다고 얘기했잖아.
본인 목표는 그냥 월드컵이 출전하고 싶은 거잖아요 지금.
가능할까요?
네.
솔직히 현재로서는 솔직히 너무
<laughs> 축구해 안 했어. <laughs> 네, 지난 2년 동안 뭐 했어요?
지금 1년 반 남았어. 딱. 빨리 회복하고 시즌 잘하고 감독님한테 뽑히고 이제 결론 쳐야 되는데 1년 반 딱 남았어.
한 7, 8kg 정도 빼고
아마 그걸 그치 뭐 폼이 올려야지.
폼에 올려야 되는데 보니까 네이마르가 2011년에 발롱도르에서 10위를 했어요. 근데 대단한 게 뭐냐면 남미팀에서 뛰는 선수가 유일무이해요. 그 발롱도르 10위 안에 드는 거.
그냥 이 시절에는 메시, 호나우두 그 다음에는 네이마르.
고점은 솔직히 메시랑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나는 솔직히 난 네이마르 어렸을 때부터 많이 봤고 이거 사람들이 뭐 약간 나는 거의 메시 비슷하다고
솔직히. 나도 예. 고점의 네이마르는 그냥 최고야. 진짜 스피드 면에서도 테크닉 그 모든 게 결정력도 네이마르 파리 생제르맹에서는 챔스든 리그든 그냥 찬스가 있으면 아 이제 됐다. 그래서 나도 파리 생제르맹 경기 볼 때 이제 네이마르가 슈팅만 이제 신용을 하면 이미 이러고 있어. 왜냐하면 네이마르는 거의 백발백중이긴.
그런 모습이 너무 좋은데 자주 봤으면 좋겠어요.
이 최근에 또 야말, 라미네 야말 또 인터뷰 했는데 물어봤어요.
음,
어릴 때부터 너 마르세 쓰면서 메시와 네이마르 보면서 자랐는데 당연히 메시 제일 사랑하지.
음, 음.
근데 야말은 아니야. 나 물론 메시 존경하지만 나 어릴 때부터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최고였다 이런 얘기도 했고 그만큼 어마어마한 선수예요.
그러면 아까 최근에 시카고 파이어 링크가 있었다가 사실은 산토스로 컴백 거의 할 거라고
거의 확정이에요. 네, 확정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거의 6개월 임대로 가서 이제 계약 6개월밖에 안 남았으니까 그때 뭐 프리 에이전트 뭐 다시 뭐 산토스 뭐 재계약하고 그 지금 브라질 파울리스타 리그에서는 3월 초 가지고 그리고 정규 브라질 리그는 4월 말부터
다시 3월 말부터 뭐 11월까지 가는 거죠.
뭐 본인한테는 제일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중요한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음.
사실 칼로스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네.
네이마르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요. 어차피 사우디에서는 뛰지 못한 상황이잖아요. 자, 그럼 어디로 갈까? 그럼 MLS 이야기는 많이 왔어요. 시카고.
맞아요. 시카고 파이어 링크가 꽤 있었는데 그리고 마이애미 링크도 있었는데 그 MSN 다시 만든다고.
그럼.
근데 거기 salary cap 있기 때문에 거기 뭐 인터 마이애미는 거의 그 바르사 그 2015년 바르사는 거의 다 데리고 왔어요.
salary cap 때문에 데리고 왔지. 데리고 왔지.
솔직히 뭔가 다시 MSN 그 10년 뒤 MSN 궁금하긴 했어요.
자, 그럼 MLS 갈까? 아니면 유럽에서 다른 팀 갈까? 근데 그 완전 완전 top 팀에 갈 수 없잖아요. 사실은 제일 논리적인 선택, 또 본인 목표에는 돈이 아니면 국가대표에서 뛰는 거면은 브라질에서 뛰는 게는 제일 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 보니까 그 산토스의 메인 스폰서가 이제 블레이즈라는 그 온라인 카지노 회사인데 네이마르 사실 몇 개월 전부터 블레이즈 광고하고 있었고
블레이즈? 아, 큰 그림인가?
아무래도 이미 계약돼 있었기 때문에 이 광고 모델로 그래서 나 그런 얘기 봤어. 어차피 산토스 사실 네이마르의 연봉을 이렇게 부담할 수가 없어서 블레이즈에서 이제 광고 계약으로 더 많이 부담하고 그리고 아마 그 유니폼 판매 비중 주는 걸로.
그쵸. 음, 네, 판매량이 이런 계약들이 많아. 뭔가 선수 스폰서 브랜드랑 그리고 그 구단 스폰서 브랜드 맞는 게 사실은 제일 좋죠. 그 산토스 기록은 2009년부터 2013년까지 뛰었는데 225경기 뛰었고 136골 넣었고 거의 뭐 두 경기 중에 한 골 넣고 2010년 브라질컵 우승 그리고 2011년 코파 리베르타도레스 그 남미 챔스죠.
미쳤다. 무슨
우승했고.
근데 네이마르 지금 사실 폼이 또 안 좋은데 괜히 산토스 가가지고 지고 뭐 잘한대요.
근데 지금은 그것보다는 중요한 게 선수에게 그냥 행복 축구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그냥 자기가 잘 알고 있는 환경에서 사실은 항상 파리에 있을 때도 뭐 모든 나라에 있을 때도 항상 브라질 그리워했고 항상 시간 날 때만 <laughs> 비행기 타고 브라질로 가서 그냥 이번에는 행복한 환경에서 축구하면.
브라질 사람 특징은 날씨가 되게 예민해요.
아, 맞아, 맞아.
파리는 생각보다 춥고
날씨 안
맞아, 맞아.
예, 날씨 그렇게 춥지 않고 뭐 마드리드에서 뭐 스페인 남쪽에 있었으면 그런 문제가 별로 없었을 텐데 아니면 이탈리아 남쪽.
맞아, 맞아.
근데 확실히 브라질에 오면은 약간 물이 좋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아요. 거기 물이 뭐 이렇게 마시면 그 에너지 다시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나는 솔직히 잘 모르지만 물론 집에 가는 건 물론 좋은 건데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일단 브라질에서 네이마르 인기 너무 많아. 난리나. 그리고 압박감 끌 거야. 기대 인기 있는 만큼 기대감도 끌 거고 또 걱정되는 게 아는 사람 많고 친구 많잖아. 네이마르 인스타그램 사진 올리는 거 봤는데 내 친구와 함께 쓰고 올렸어. 친구 40명이야.
아,
그거 친구 아니야. 그 사람들은 복바처럼 돈 받고 붙어있는.
스텝이야.
자, 나도 다큐멘터리 네이마르 다큐멘터리도 받고. 그래서 걱정되는 게 오히려 브라질 가서 광고만 찍고 인터뷰하고 뭐 친구 만나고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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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족이 있잖아.
음, 음.
이 집중이 안 될까 봐 너무 나는 솔직히 걱정이야.
그 원래 사우디 리그에서도 그냥 나는 2년 동안 쉬운 사우디 리그 씹어먹고 다시 유럽 가는 그런 거였는데 사실은 계획대로 되지 못하고.
안 뛰지도 못했고.
또 좀 재밌었던 게 인터뷰에서 이제 파리 생제르맹 얘기 당연히 했어요. 그 엠바페랑 얘기했는데 그게 재밌더라고요.
어, 그치, 그치.
그 로마리오가 엠바페가 짜증나는 사람이었는지 진짜 그냥 그대로 얘기했어요. 처음부터 한 메시 갈 때까지는 너무 친했고 거의 그 사실은 저도 그 네이마르랑 엠바페 항상 뭐 하는지 저도 예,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다 지켜봤기 때문에 항상 같이 밥 먹고 뭐 골 넣으면 뭐 이상한 celebration 하고 막 이러고 같이 뭐 네이마르 집에 가서 뭐 이렇게 하고 그러다가 딱 메시가 왔을 때 그때부터 문제예요. 그래서 네이마르 입장은 메시가 왔을 때 엠바페가 이제 질투해가지고 그때부터 사이가 틀어졌고 그때부터 이제 사이가 너무 안 좋았고.
그치. 둘이 하도 친하고 또 아마 스페인말로 했을 거고 그러니까 갑자기 이 끼지 못하는 거지.
아, 근데 저는 파리 생제르맹 이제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그 유튜브에서 라이브를 해요. 그 훈련.
아, 그치, 그치.
그래서 한 20분 동안 훈련 볼 수 있는데 저는 거의 다 봤어요. 저는 진짜 시간이 많은 사람이에요. <laughs> 그 전에는 둘만의 엑서사이즈 하면 무조건 네이마르, 엠바페 한 쌍이야. 근데 메시가 돌아왔을 때부터 그때부터 메시하고 그래서 그 SNS에 뜨는 영상이 있는데 둘이서 하는 거 있잖아. 그렇게 딱 손하고 하나 둘 셋 그리고 뛰는 거.
그치, 그치, 그치. 잠시만.
그러다가 그 엠바페랑 네이마르 거의 5년 동안 같이 하는 거 영상 찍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영상이 너무 마음이 아픈 게 네이마르 엠바페가 이러고 있어.
아,
혼자 하고 그리고 네이마르 옆에 있어.
혼자?
네이마르 옆에 있는데 엠바페가 손 뻗어서 같이 하자. 네이마르가 무시하고 엠바페가 진짜야.
메시한테 이렇게?
엠바페가 이러고 있고 그러다가 엠바페가 네이마르가 손 안 잡아주니까 무슨 그 코치가 와서 엠바페 손 잡고 엠바페랑 가고 네이마르가 메시 손 잡고 이렇게 행복하게 둘이 가서.
아, 기분 나쁘지.
그래서 사실은 뭐 우정은 그렇죠. 뭐 항상 뭐 질투할 수도 있고 브로맨스였다가 뭐 사이가 틀어지고 예, 그래서 안타깝죠. 사실은 파리 생제르맹 팬 입장으로서 메시, 엠바페, 네이마르 이거는 챔스는 2년 같이 뛰었는데 무조건 한 번 챔스 우승했어야죠. 예.
칼로스, 브라질에서 지금은 네이마르에 대한 이미지 어때? 브라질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로드리고 또 최근에 이런 인터뷰에서 우리는 그 월드컵 때 네이마르 없으면 우승할 수가 없다.
아, 음,
하지만 네이마르 있으면 우리 우승할 가능성이 있다.
음.
로드리고 최근에 또 이런 얘기했는데 브라질에서 어때?
아직은 1등이죠. 모든 사람들이 비슷한 생각이 있을 거고 픽이 아니더라도 경기 뭐 보통 레벨로 뛰고 있다면 브라질 가능성이 있다.
또 재미있는 발언을 했더라고요. 그 인터뷰가 <laughs> 굉장히 자극적인데 2002년 한일 월드컵 때 내가 리발도 대신이었으면 더 잘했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더라고요.
사실은 이거 길게 소개하자면은 호마리오가 이런 뭐 옛날 축구 그런 얘기 하다가 뭐 네이마르 70 월드컵, 멕시코 월드컵 브라질 세 번째 이겼을 때 그 팀은 네이마르 뭐 자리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나는 자리가 있어. 거기 토스타운이라는 선수 있어요, 미드필더. 그분은 옛날에 인터뷰에서는 아, 네이마르는 나 대신에 출전할 수 있었다. 그런 발언 했으니까 네이마르는 그 말을 이용해서 아, 저분은 나올 수 있다고 나한테 얘기했으니까 나는 거기 자리가 있었을 거지.
얘기했잖아. <laughs> 그 사람 얘기했으면 인정.
그렇죠. 70 월드컵 옛날 얘기니까. 그럼 호마리오 그 다음에는 그럼 내가 뛰었던 94 월드컵 자리가 있었을까?
그때부터 애매해.
네, 그때부터 애매해. 근데 호마리오 물어봤으니까 네이마르 똑똑하게 아, 만약에 호마리오, 베베토, 둥가 미드필더였어요. 사실 수비형 미드필더인데 아무래도 네이마르 아 나는 누군가 대신에 거기 돌아가겠지. 그럼 호마르 오 진짜? 그럼 01 월드컵 그때는 누구 자리에 돌아갔을까 네이마르?
그때는 호날디뇨, 호날두 페노메노
그렇죠.
리발도.
그리고 리발도.
리바우도. 네, 이 여기 문제였어요.
사실 최고 폼의 네이마르는 들어갈 수도 있다고 봐 나는.
그쵸. 근데 최고 폼의 네이마르는 너무
최고 폼에 그냥 바르셀로나
잡았어요.
예.
때 제일 잘했을 때 너무 잘 봤지.
근데 캐리어만 보면 사실은 히발도가 일단 발롱도르 있으니까 일단 게임 끝이죠.
아, 커리어가 뭐
근데 여기 말을 잘못했어요. <laughs> 난리 났어요. 히발도는 우리 히발도에 대해서 사실 되게 말을 많이 안 하잖아요. 브라질에서도 그래요. 뭐 그렇죠. 조용한 선수예요.
조용히 있었던 선수지.
제일 만만한
네.
예.
선수를 이제 공격해야겠는데 그거는 리발도다.
성격도 그렇고. 예. 근데 98 월드컵 top 3 선수는 여기 지단도 있었고 호나우두도 있었고 히발도였어요. 히발도였어요. 그리고 01 월드컵 때도 히발도였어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생각에는 호나우두보다 히발도 더 잘했다고 해요. 사실.
카를로스 말 그대로 되게 조용하고 뭔가 센 발언이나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허세 없어요. 히발도 허세 없는 선수예요.
네이마르가 약간 실수한 거는 사실은 이 세 선수는 일단 세 명 다 발롱도르 있고 세 선수 다 월드컵 우승 경력이 있기 때문에 네이마르가 달성하지 못한 이런 기록들을 이제 달성한 선수들에게
시기도 계산 못 되는 거는 문제였어요. 사실 여기는 호나우지뉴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예요. 호나우지뉴는 거의 브라질 망하게 했어요. 레드카드 받아가지고 영국이랑 8강에서 골은 당연히 넣긴 하는데
참고로 피터 형이 심한 그 아스날 그리고 잉글랜드 최고의 골키퍼라고 <laughs> 생각해요.
사실 요즘 네이마르 아마 힘들고 그리고 본인이 좀 이런 자극적인 발언에 또 관심 받을 수가 있고.
그치.
그리고 나 이런 생각도 했어. 사실 축구 선수들은 아무리 축구 잘해도 사실 이 운동 선수잖아요. 그러니까 전신적인 관리와 몸 관리와 뭐 집중 훈련 다 해야 되는데 내가 좀 놀랐던 게 네이마르는 2023년 10월 6일 날 지지난 가을에 이제 애기 태어났어요.
그죠.
둘째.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그 마비라는 되게 예쁜 딸 태어났는데 근데 <laughs> 작년 7월에 또 애기 태어났어요.
음, 음. 어.
엘레나 셋째 또 예쁜 딸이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1년 만에 두 번 아빠 되는 건데 둘째랑 셋째 문제가 엄마 달라요.
아, 세? 어. 근데, 아, 엄마가 달라, 맞아.
엄마 달라요. 예, 메이비의 엄마는 이제 브루나 비앙카르디인데 엘레나의 엄마는 그 아만다 킴벌리라는 모델인데 문제가 그 셋째 엘레나 태어났을 때 둘째 엄마랑 같이 살고 있었어.
아, 비안다칼.
왜냐면 비앙카랑 헤어졌다가 너무, 너무 많이
<laughs> 뭔가 안 맞는데, 시기가?
그 브루나 비앙카르디라는 모델이라 이제 같이 있다가 이 네이마르 바람이 너무 많이 피어가지고 브루나가 나 떠나겠다.
음,
그러면 잠깐 아만다 만났는데 근데 다시 브루나 다시 만났는데 근데 문제가 이제 셋째 생긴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브루나랑 같이 있는 상태로 셋째를 낳고 지금 브루나랑 같이 이제 셋이 다 키우고 있는데 첫째, 둘째, 셋째 다 엄마 달라요.
셋째를 낳고. 그때 그 둘째 임신 중일 때 그 인스타그램에 포스팅했었어요. 그 공식 사과. 무릎 꿇는 사진이었던 것 같은데 여자친구 앞에서 나는 완벽하지 않는 사람이다. 뭐 이렇게 하지만 열심히 사랑하겠다.
사과했어.
뭐 이렇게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 선수 입장에서 되게 냉정하게 보면 다 시간 낭비예요.
그쵸.
집중 안 돼.
이 여자랑 연락하고 저 여자랑 연락하고 아예 물리적으로 시간 투자해야 돼요.
<laughs> 바빠 바빠.
이게 그거는 이제 다 일찍 자고 훈련하고 호날두처럼 살아야 되는데 이게 인간이기 때문에 이 집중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또 제대로 안 되지 않을까. 사실
그리고 뭐 개인 생활이긴 하지만 이거는 사실은 아무 축구 실력에 아무런 관련이 없으면 그러면 좋겠는데 당연히 있으니까
관련이 있어. 관련 있어. 이런 거 관련이 있어. 요즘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절대 안 돼. 근데 네이마르 이렇게 살다가 나는 절대 회복 이렇게 계속 그렇게 되면 월드컵은 절대 못 나와.
절대 안 돼.
네이마르는 90년대 축구 스타일.
그러면 카를로스 어떻게 생각해? 지금 산토스 가서 잘못해도 어차피 뛰게 할 거고 무조건 월드컵 나가게 할 거야?
당연히 뭐 <laughs> 100% 할 수 없지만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뭐 사실은 축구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조금 회복해서 2026년 북중미 월드컵 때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정말 파리 생제르맹 팬으로서 진짜 네이마르 있는 경기와 네이마르 없는 경기가 그 보는 재미가 완전 다르거든요.
맞아요.
자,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laughs>